캡틴 스포츠 무료 분석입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영상 이외에 매일 성실하게 유료 자료를 정보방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정보방 숨은 고수들의 조합도 적중률 향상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보방 출첵 치킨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모든 자료를 영상에 담을 수 없기에 무료 정보방에서 추가로 해외 축구 정경기 추가 분석과 유료픽 유료자료 최종 필살픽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무료 정보방에서 이 차 정밀 분석 후 최종픽 연승 때리겠습니다. 입장문에는 고정 댓글 링크 또는 카톡 아이디 검색 캡 사십사 플러스 친구 아님. 본 영상은 최종 배팅이 아니고 일 차 초안입니다. 라인업 등 변수가 많은 게 토토이기 때문에 최종 배팅 내역은 정보방서 이 차 정밀 분석 후 공유합니다. 그럼 일월 팔일 국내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대표 일 KBL 안양 케이지씨 서울 에스케이. 안양 케이지씨 이전 경기 육분의 일 홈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삼 대 팔십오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이분의 일 원정에서 원주디비 상대로 팔십육 대 칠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이십 승 구 패 성적. 수원 케이티 상대로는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여섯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이 쿼터 십칠 대 이십구의 부진 때문에 발목을 붙잡힌 경기. 베스트 오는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세컨 유닛들의 무리한 골밑 돌파와 삼 점슛 난조가 많이 나오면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던 상황. 또한 상대의 타이트한 수비의 슈터들은 위축된 모습을 보였던 패배의 내용. 서울 에스케이 이전 경기 육분의 일 군산 중립구장 경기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칠십팔 대 칠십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사분의 일 홈에서 원주디비 상대로 구십칠 대 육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십칠 승 십이 패 성적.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는 자밀원이 십사 득점, 십삼 리바운드 가 골밑을 사수했고 김선형 십육 득점, 십일 어시스트 이 동반 더블 더블을 기록하는 가운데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준 경기. 최준용 십사 득점, 이 속공에 의한 득점과 삼 점슛 세 개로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상황. 또한 허일영 십일 득점, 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최부경 십 득점의 출전 시간을 늘리는 빅 라인업으로 상대의 돌파 옵션을 지워버렸던 승리의 내용. 배팅 팁.
삼 차전 패배로 상대전 연승이 중단되었지만 상대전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됩니다. 또한 홈경기의 유리함도 있는 상황. 케이지씨 인삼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삼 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에스케이가 십팔 분의 십이, back-to-back 원정에서 팔십이 대 팔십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십 분 풀타임을 소화한 자밀워니 삼십이 득점, 십이 리바운드가 상대 골밑을 폭격한 경기. 최준용 십육 득점, 허일영 십오 득점, 이 포워드 싸움에서 힘이 되었고 김선형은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속공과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상황. 반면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연속 경기 일정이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열두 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상대보다 여섯 개가 더 많았던 턴오버와 낮은 팀 야투 성공률 삼십팔 점 칠 퍼센트의 발목을 붙잡힌 경기. 활발한 움직임을 선보이며 삼십 득점을 폭발시킨 렌즈 아반도 삼십 득점, 도 마지막 자유투 한 개를 놓치는 아쉬움을 보였고 오마리 스펄맨 십사 득점, 십이 리바운드, 은 무리한 골밑 돌파와 삼 점 슛 난조가 많이 나오면서 참담한 야투 성공률 이십삼 분의 사에 그쳤던 상황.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이십칠 분의 십일 홈에서 구십 대 팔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변준형 십구 득점, 삼 어시스트과 오마리 스펠맨 이십일 득점, 십이 리바운드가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고 강력한 수비와 모션 오펜스를 통한 속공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었던 경기. 반면 서울 에스케이는 back-to-back 원정이고 자밀워니 이십이 득점, 칠 리바운드, 김선형 이십이 득점, 십 어시스트 이 분전했지만 선수들의 피로 누적이 문제가 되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여섯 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십오 분의 십 원정에서 팔십팔 대 칠십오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선발 전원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골은 활약이 나왔고 리바운드 삼십구 대 삼십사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한 경기. 반면 서울 에스케이는 자밀워니 이십삼 득점, 십삼 리바운드, 김선형 십팔 득점, 칠 어시스트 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던 경기. 삼 차전에서 종료 부저가 울릴 때까지 승자를 알 수 없었던 명승부가 펼쳐진 두 팀의 사 차전 대결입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최근에 최부경의 출전 시간을 늘리는 빅 라인업을 가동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언더 경기다. 승패 안양 케이지씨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안양 케이지씨 승. 유 오 백육십오 점 오 언더. 이 KBL 울산 모비스, 수원 케이티. 울산 모비스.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울산 모비스는 이전 경기 칠 분의 일 홈에서 원주 디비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구십 대 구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오 분의 일 원정에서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 칠십칠 대 팔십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패 플러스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흐름 속의 시즌 십육 승 십삼 패 성적. 원주디비 상대로는 게이지 프림 십구 득점, 십사 리바운드, 이우석 이십삼 득점, 논제이 아바리엔토스 이십일 득점, 오 어시스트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 상대의 빅 라인업의 자신감이 떨어진 가드 자원들의 돌파 옵션이 위력이 반감되면서 전체적인 공격 작업이 매끄럽지 못했고 턴오버에 이은 손쉬운 속공 실점은 추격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주범이 되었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마이너스 아홉 개와 턴오버 십사 대 십 싸움에서 모두 밀렸던 패배의 내용. 수원 케이티 이전 경기 육분의 일 원정에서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팔십오 대 팔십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분의 일 원정에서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 구십 대 칠십칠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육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십삼 승 십오 패 성적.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는 좋은 신체 조건 이백육 센티미터를 갖추고 있으며 삼 점 슛과 미드레인지 점퍼가 좋은 제로드 존스 십사 득점, 십팔 리바운드과 레스터 프로스퍼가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판정승을 기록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여섯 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 정성우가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양홍석 십육 득점, 십 리바운드, 이 적극적인 돌파와 백 퍼센트 적중률을 기록한 삼 점 슛 세 개로 자신의 수비 매치업 상대를 허수아비로 만들었던 상황. 또한 하윤기 십사 득점, 팔 리바운드가 토종 빅 맨 싸움에서 힘이 되었고 벤치에서 출발한 한희원 십팔 득점, 이 두 경기 연속 십육 득점 이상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 배팅팁. 수원 케이티는 외국인 선수 두 명을 모두 교체한 이후 약속된 플레이를 잘 이행해주는 변화된 모습이 나타났고 달라진 근성과 투지도 보여주며 육 연승에 가파른 상승세에 있습니다. 수원 케이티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삼 차전 맞대결에서는 수원 케이티가 이십칠 분의 십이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백일 마이너스 구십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제로드 존스 이십일 득점, 오 리바운드, 삼 점 슛 세 개와 필리핀 리그와 에프아이비에이 무대 국제경기에서 득점력을 인정받은 레스터 프로스퍼 팔 득점 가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경기. 베테랑 김동욱 팔 득점과 김영환이 코트 안에서 리더가 되어주는 가운데 정성우 팔 득점, 십일 어시스트가 백코트를 이끌었으며 하윤기 이십칠 득점, 육 리바운드는 골밑에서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상황. 반면 울산 모비스는 게이지 프림 이십구 득점, 십삼 리바운드, 논제이 아바리엔토스 이십구 득점 가 분전했지만 토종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울산 모비스가 팔 분의 십이 홈에서 구십일 대 팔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논제이 아바리엔토스 이십이 득점와 이우석 십이 득점 이 백코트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했고 사 쿼터 삼십오 대 십구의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 게이지 프림 십팔 득점, 사 리바운드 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함지훈 십칠 득점 이 골밑에서 힘을 내면서 토종 빅 맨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할 수 있었던 상황.
반면 수원 케이티는 상대에게 오십이 점 사 퍼센트의 팀 야투 성공률과 삼 점 슛 사십오 퍼센트 성공률을 허락하고 사 쿼터에 무너진 경기. 하윤기 이십칠 득점, 양홍석 십육 득점 이 분전했지만 이제이 아노시케 팔 득점, 랜드리 은노코 오 득점 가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다섯 개 마진으로 밀렸던 상황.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울산 모비스가 십오 분의 십 원정에서 팔십오 대 칠십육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논제이 아바리엔토스 십삼 득점, 칠 어시스트, 칠 리바운드, 게이지 프림 십칠 득점, 십삼 리바운드, 저스틴 녹스 십 득점, 십오 리바운드로 구성된 외국인 선수 삼 인방이 뛰어난 활약을 보인 경기. 반면 수원 케이티는 랜드리 은노코 육 득점 육 리바운드 가 십삼 분여 출전 시간 동안 파울 네 개를 범하면서 계획했던 외국인 선수 로테이션이 꼬였던 경기. 전일 경기 연장전 승부 끝에 허심만 쓴 울산 모비스 주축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승패 수원 케이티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수원 케이티 승. 유 오 백육십삼 점 오 오버. 삼 KBL 서울 삼성, 전주 케이씨씨. 서울 삼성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서울 삼성은 이전 경기 칠분의 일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칠십칠 대 팔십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오분의 일 홈에서 창원엘지 상대로 육십팔 대 칠십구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칠 연패 흐름 속의 시즌 십 승 이십 패 성적. 한국가스공사 상대로는 이매뉴얼 테리, 조나단 알레츠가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밀렸고 이정현 팔 득점의 야투 효율성 십분의 삼 이 떨어졌던 경기. 사 번 자원이 되는 이원석 십사 득점 이 분전했지만 삼 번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후반전에는 팀 기동력이 떨어지고 슛에 대한 자신감이 사라지는 슈터들의 모습이 나타난 상황. 또한 한 번의 돌파 이후 패스의 양쪽 코너에서 오픈 삼 점 슛 허용이 많았던 패배의 내용. 전주 케이씨씨 이전 경기 육분의 일 군산 중립구장 경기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칠십 대 칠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삼분의 일 군산 중립 경기에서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 칠십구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십사 승 십오 패 성적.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는 나거나 이십오 득점, 십사 리바운드, 허웅 십삼 득점, 이승현 십일 득점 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 정창영이 이십칠 분 이십이 초 출전 시간 동안 삼 득점으로 침묵하는 가운데 이근휘, 박경상이 자신의 매치업 상대에게 밀리면서 백코트 싸움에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수 없었던 상황. 또한 턴오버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루즈볼을 못 지켰고 삼십칠 퍼센트의 저조한 팀 야투 성공률에 그쳤던 패배의 내용. 배팅팁.
부상 선수들의 복구로 이정현을 쉬지 않고 괴롭힐 수 있는 가드 물량을 보유하게 된 케이씨씨가 이정현 봉쇄에 성공할 것이며 성실함이라는 기동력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줄 것입니다. 전주 케이씨씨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삼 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삼성이 십칠 분의 십이 원정에서 팔십칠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승부처의 강력한 트랜지션을 바탕으로 한 수비 농구가 위력을 발휘했고 사 쿼터 이십이 대 십삼 에만 백 퍼센트 야투 성공률로 십팔 득점을 몰아친 이정현 삼십 득점 이 승부처를 접수한 경기. 반면 전주 케이씨씨는 론데 홀리스 제퍼슨 십오 득점, 허웅 이십칠 득점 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전주 케이씨씨가 이십일 분의 십일 원정에서 칠십팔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나건아 십팔 득점, 십팔 리바운드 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송동훈 팔 득점 이 백코트 싸움에서 깜짝 활약을 보이는 가운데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줬으며 허웅 십팔 득점, 이승현 십팔 득점으로 구성된 삼각편대가 고른 활약을 보여준 경기. 반면 서울 삼성은 김시래, 이호연이 결장한 가운데 이동엽까지 경기 중 어깨 부상으로 이탈했던 탓에 믿을 수 있는 볼 핸들러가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것이 표시가 났던 경기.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삼성이 육 분의 십일 홈에서 칠십일 대 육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김시래의 부상 결장 공백을 이호연 십 득점 이 최소화했고 이정현 십 득점 육 어시스트 이 돌파 후 킥 아웃 패스로 찬스를 많이 만들어줬으며 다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 반면 전주 케이씨씨는 back-to-back 원정이었고 라건아 십이 득점 십구 리바운드, 론데 홀리스 제퍼슨 십오 득점 육 리바운드, 정창영 십일 득점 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고 이십구 점 사 퍼센트의 저조한 팀 야투 성공률에 그쳤던 경기. 서울 삼성은 이매뉴얼 테리, 이원석이 삼 점 슛 찬스가 생겨도 시도 자체가 거의 없고 속공 찬스에서도 자신 있게 슛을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 삼성의 저득점이 예상되는 경기다. 승패 전주 케이씨씨 승. 핸디 마이너스 오 점 오 전주 케이씨씨 승. 유 오 백오십팔 점 오 언더. 사 V리그 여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흥국생명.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이전 경기 사분의 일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현대건설 상대로 영 대 삼, 십칠 시 이십오 분, 십오 시 이십오 분, 열한 시 이십오 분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분의 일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영 대 삼, 십칠 시 이십오 분, 십팔 시 이십오 분, 십구 시 이십오 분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패 흐름 속의 시즌 팔 승 십일 패 성적. 현대건설 상대로는 김하경 세터의 토스가 심하게 흔들렸고 삼 세트에 김윤우 세터를 교체 투입했지만 효과가 미비했던 경기.
산타나 십일 득점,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랠리 싸움에서 마침표를 찍어줄 수 있는 해결사는 없었던 경기. 또한 블로킹 삼 대 십, 서브에이스 이 대 오, 범실 십사 대 십 싸움에서 모두 밀렸던 패배의 내용. 흥국생명 이전 경기 오분의 일 홈에서 지에스칼텍스 상대로 삼 대 이 십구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십구, 이십오, 십팔, 십구 시 이십오 분, 십오 시 십 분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이십구 분의 십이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삼 대 일 십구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이십, 이십구, 이십칠, 이십오, 십칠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상대로 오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삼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십오 승 사 패 성적. 지에스칼텍스 상대로는 시즌 중 특별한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김효일 단장과 권순찬 감독을 모두 경질하면서 팀 분위기가 어수선해진 상황이었지만 서브가 잘 들어가고 블로킹과 수비 이후 이 단 연결의 정확도가 올라가면서 분위기를 반전하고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 김연경 이십이 득점, 사십칠 점 영육 퍼센트 이 팀의 구심이 되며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선수들을 잡아줬으며 엘레나 삼십육 득점, 오십 점 칠칠 퍼센트가 다양한 개인 스킬로 확실한 득점 리더가 되어준 상황. 또한 블로킹 구 대 육, 서브에이스 육 대 사, 범실 십육 대 이십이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했던 승리의 내용. 배팅팁. 새로운 사령탑으로 김기중 감독을 선임하고 첫 경기에 나서는 흥국생명입니다. 아직은 팀 분위기가 정상이라고 볼 수 없지만 좌우날개의 화력 대결에서 흥국생명이 우위에 있는 경기다. 흥국생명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삼 차전 맞대결에서는 흥국생명이 이십사 분의 십이 홈에서 삼 대 영, 이십오, 십칠, 이십오, 십칠, 이십오, 십팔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엘레나 이십사 득점, 오십 퍼센트, 김연경 십오 득점, 오십 퍼센트의 쌍포가 터졌으며 미들블로커 이주아 칠 득점, 오십오 점 오육 퍼센트와 김다솔 세터의 호흡도 좋았던 경기. 또한 블로킹 오 대 팔 숫자는 부족했지만 서브에이스 사 대 영, 범실 십삼 대 이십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했던 승리의 내용. 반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산타나 십이 득점, 오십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일 세트 큰 점수차로 세트를 빼앗기면서 선수들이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리시브 라인이 급격히 흔들렸던 경기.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흥국생명이 이 분의 십이 원정에서 삼 대 일 이십오, 이십, 삼십구, 사십일, 이십오, 십팔, 이십오, 이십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세트 길었던 듀스 접전에서 세트를 빼앗기며 위기를 맞이했지만 김연경 이십오 득점, 삼십칠 점 이구 퍼센트, 엘레나 이십육 득점, 삼십구 점 육이 퍼센트의 좌우 쌍포가 터졌던 경기. 이주아 십삼 득점, 삼십일 점 오팔가 중요한 순간 블로킹으로 상대 공격수를 돌려세우며 일곱 개의 블로킹을 기록했던 상황.
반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발가락 부상으로 이틀간 연습을 못했던 산타나가 블로킹 네 개 포함 이십오 득점, 사십삼 점 사팔 퍼센트가 부상 투혼을 보여주며 분전했지만 삼 세트부터 리시브 라인이 급격히 흔들린 경기. 또한 서브에이스 이 대 이, 범실 이십사 대 이십사는 동일했지만 블로킹 십일 대 십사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흥국생명이 사분의 십일 홈에서 삼 대 영, 이십오, 이십삼, 이십오, 이십이, 이십오, 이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대구여제 김연경 십칠 득점, 사십일 점 영삼 퍼센트와 엘레나 이십구 득점, 사십칠 점 오일 퍼센트의 쌍포가 폭발한 경기. 중앙 미들블로커 쪽에서 점수가 쉽게 나오지 않았지만 김미연 십삼 득점, 삼십오 점 사팔 퍼센트 이 수비에서 몸을 날려 공을 살리고 상대 허를 찌르는 득점으로 제삼 공격 옵션이 되어준 상황. 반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육서영 십육 득점, 사십 퍼센트 이 분전했지만 복근 부상이 있는 산타나 칠 득점, 이십삼 점 영팔 퍼센트의 경기력이 크게 떨어진 경기. 흥국생명은 쉽게 점수가 나오지 않고 있던 중앙에서 이주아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흥국생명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갈 것입니다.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흥국생명 승. 육 오 백칠십삼 점 오 언더. 오 V리그 남자 옥금융그룹 삼성화재. 콕금융그룹. 이전 경기 사분의 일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대한항공 상대로 영 대 삼, 십육 시 이십오 분, 십칠 시 이십오 분, 십육 시 이십오 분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분의 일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삼 대 영, 이십팔, 이십육, 이십오, 이십삼, 이십오, 이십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십 승 구 패 성적. 대한항공 상대로는 레오 십사 득점, 삼십칠 점 구삼 퍼센트, 차지환 십 득점, 사십 점 구일 퍼센트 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공격 성공률이 떨어졌던 경기. 이 연승의 과정에서 병역 비리로 팀 전력에서 이탈한 조재성의 공백을 메웠던 박승수 이 득점, 이십팔 점 오칠 퍼센트 도 공격은 막히고 리시브는 불안했던 상황. 또한 미들블로커의 활약이 나오지 않았고 블로킹 일 대 팔, 서브에이스 사 대 육, 범실 이십사 대 십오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삼성화재 이전 경기 오분의 일 홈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삼 대 이, 십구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이십, 십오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십이, 십오 시 십삼 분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이십구 분의 십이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이 대 삼, 십구 시 이십오 분, 십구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이십일, 이십오, 십구, 십오 시 십칠 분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패 흐름 속의 시즌 오 승 십사 패 성적. 한국전력 상대로는 이호건 세터가 트리플 크라운 서브에이스, 세 개 후일 공격, 열 개 블로킹, 다섯 개를 기록한 이크바이리 이십팔 득점, 오십일 점 이팔 퍼센트와 찰떡궁합을 보여준 경기. 물고 물리는 접전의 상황 속에서도 본인들의 플레이를 선보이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으며 안정적인 서브리시브가 만들어진 상황에서는 신장호 십오 득점, 사십육 점 일오 퍼센트, 김정우 십이 득점, 사십칠 점 육이 퍼센트의 빠른 공격과 김준우 십이 득점, 블로킹 네 개, 오십칠 점 일사 퍼센트의 속공을 사용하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난 상황. 모습. 또한 블로킹 이십 대 십사, 서브에이스 팔 대, 범실 이십이 대 이십사 싸움에서 모두 우위를 점령한 승리의 내용. 배팅팁. 옥금융그룹은 상근 예비역인 아웃사이드 히터 송명근은 오는 오일 전역해서 팀에 합류했습니다. 조재성의 공백을 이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옥금융그룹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삼 차전 맞대결에서는 삼성화재가 이십사 분의 십이 홈에서 삼 대 일 십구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십오, 이십육, 이십사, 이십오, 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크바이리 이십육 득점, 오십칠 점 오공 퍼센트, 김정호 이십일 득점, 오십팔 점 팔이 퍼센트의 쌍포가 가동되었고 블로킹 칠 대 칠 대결은 동일했지만 서브에이스 오 대 이와 범실 이십사 대 이십칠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한 경기. 반면 옥금융그룹은 차지환 십이 득점, 육십팔 점 칠오 퍼센트의 각성이 나타났지만 레오 이십삼 득점, 사십팔 점 사사 퍼센트 가 흔들렸던 경기. 곽명우 세터의 볼 배분도 아쉬움으로 남았으며 조재성 십 득점, 사십오 퍼센트은 승부처의 공격은 막히고 리시브는 불안했던 상황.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옥금융그룹이 이 분의 십이 홈에서 삼 대 이 이십오, 이십일, 이십 시 이십오 분, 이십 시 이십오 분, 이십육, 이십사, 십오 시 십이 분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개인 한 경기 최다 서브에이스 여덟 개 기록을 갈아치운 레오 삼십팔 득점, 사십구 점 영육 퍼센트가 트리플 크라운 서브에이스 여덟 개 후일 공격, 열한 개 블로킹, 네 개를 기록하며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반면 삼성화재는 트리플 크라운 서브에이스 네 개 후일 공격, 여섯 개 블로킹, 세 개를 기록한 이크바이리 삼십일 득점, 사십팔 점 구팔 퍼센트와 트레이드 이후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김정호 이십사 득점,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 또한 범실 이십삼 대 삼십사은 상대보다 적었지만 블로킹 오 대 십삼, 서브 에이스 칠 대 십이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옥금융그룹이 사분의 십일 원정에서 삼 대 일 이십오, 십팔, 십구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십칠, 이십오, 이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레오 삼십 득점, 오십구 점 영구 퍼센트가 득점 리더가 되었고 개막 후 네 경기 만에 토종 선수들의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온 경기. 반면 삼성화재는 이크바일이 삼십사 득점, 육십일, 이십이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았고 상대보다 범실이 열 개가 더 많았던 경기. 칠 연패에서 벗어난 이후 삼 승 일 패를 기록 중인 삼성화재는 버티는 힘이 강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승패 옥금융그룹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삼성화재 승, 유오 백팔십사 점 오 오버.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캡틴 무료 스포츠 분석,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올킬 성공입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입장문에는 카톡 아이디 캡 사십사 플러스 친구 아님 또는 영상 고정 댓글 문의. 정보방에서 무료픽으로 케어받으세요.